혹시 여기 십육 강 나오신 명단 중에 가장 만나기 싫은 상대가 있다면 누굽니까?
만나기 싫은 상대?
네, 그렇죠.
솔직하게.
솔직히 다 좀 고만고만한 것 같아요.
아! 역시 고만고만하다. 그래도 그래도 딱 한 명을 꼽자면.
네. 아니, 솔직히 저는 제가 우승할 대회니까 조지명식 이렇게 멀지만 참가한 거고.
와, 그렇죠, 그렇죠.
와!
네, 제가, 제가 주인공인 대회니까 저는
이야, 그렇습니다.
와! 그럼 반대로 이 선수만은 무조건 잡을 수 있다.
주인공.
오늘 안 온 선수들은 무조건 잡아야죠.
이야, 김택용, 김택용.
와.
그러면 좋습니다. 만약에 오늘 시드로 뽑는다면
네.
김택용 뽑습니까?
뭐라고요?
아.
어?
아니, 아니, 아니. 솔직히 뽑아도 상관없어요.
오.
상관없는데 좀 그런, 그런 선수는 예, 좀 높은 곳에서.
더 높은 곳에서 만나고 싶다. 와!
음, 일단 쫄았어요. 그냥 뒤로 꺼지세요.
어, 예.
아니, 일단 정의 구현 하겠습니다.
오!
저희 고향, 어!
네, 하겠습니다.
오!
오!